고생하셨습니다.
아티스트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게 누군가요? 다이나믹 듀오 그리고 쌈디 함께 계십니다. 자, 늘 어떤 자리에서나 굉장히 유쾌한 그런 복장을 많이 보여주시는 다이나믹 듀오, 그리고 쌈디 씨께서도 굉장히 나름대로의 그 패션의 세계를 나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 당당한 걸음걸이도 그렇고요.
지난 여름 다이나믹 듀오와 사이먼 디가 힙합의 본고장 미국에서 공연을 했거든요. 현지 팬들이 한국 힙합의 강한 에너지가 매우 인상적이다라며 열광적인 성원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두 팀 모두 뛰어난 패션 감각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네.
사이먼 디의 경우 일명 쌈디 스타일이라고 헤어부터 룩까지 훈남 대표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네, 오늘도 뭐 아주 여지없이 멋지게 어깨에 걸치고 아주 그냥 럭셔리하게 오셨는데요. 조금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세 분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네, 거기입니다. 네. 자, 아이 아버지가 돼서 살이 빠진 개코 씨, 그리고 군대 다녀오신 다음에 살이 빠진 최자 씨, 그리고 여전히 귀여운 우리 쌈디 씨. 자, 정말 이분들은 본인들이 하고 있는 음악처럼 나이를 안 먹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는 애 아빠인데. 네. <laughs> 자, 그럼 우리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잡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받으시고요. 자, 아메바 컬처에도 안녕하세요, 뭐 누구예요 하는 것처럼 뭐 인사법 있나요 혹시?
저희가 이렇게 셋이 모이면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이름이 따로 있어요?
일명 최코디라고요.
뭐가 있을까요? 아, 최코디.
네, 최코디.
아, 최자, 개코, 쌈디, 최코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이렇게 두 팀이 같이 레드카펫을 밟은 이유가 있나요?
뭐 우선 같은 회사고요.
같은 회사고요. 네.
네네. 그리고 저 혼자 가면 좀 벌쭉할 것 같아서. 네네네.
지원 사격이 나오셨군요, 같이.
그렇죠. 원래 그리고 쌈디 같은 경우는 계속 둘이 다녔잖아요.
네네.
어쩔 수 없이 혼자 나오게 됐기 때문에 같이 나왔습니다.
네네. 이게 세 명이서 같이 걸어가는데 일자로 걷지 않는 이상 한 명이 뒤에 있으면 되게 도태돼 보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앞에 걸어오신 거죠? 대표님들이신데. 그죠? 예. 자, 뭐 어쨌든 계속해서 질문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힙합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성공리에 공연을 연 소감이 어떠세요?
맞아요.
네, 남다를 것 같아요, 정말.
와우.
아, 그 미국에서 그쵸. 너무나 저희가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정말 큰 도시에서 LA와 시애틀이었죠. 두 도시에서 정말 많은 한인분들 그리고 많은 현지 팬분들하고 좀 정말 재밌게 놀다 왔어요. 저희가 무슨 공연을 해서 여러분들께 뭔가를 보여주겠다 보다는 거기 오신 분들하고 서로 음악으로 교감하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얼마 전에 개코 씨 아들 리듬 군이 돌잡이로 마이크를 잡았는데 혹시 누구를 닮은 가수가 되면 좋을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보컬 했으면 좋겠어요? 랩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랩하면은 요새 그 개코 씨가 보컬에 욕심 굉장히 많이 내고 계시거든요.
네. 네.
예. 피처링 가수 안 쓰시고 본인이 직접 다 하시고. 예. 그래서 요새 저한테 전화를 하네요. 네.
근데 확실히 그죠?
그게 욕심인 걸 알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랩 열심히 하려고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확실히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원래 여기 채워야 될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 근데 오늘
<laughs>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패션을 보니까 다 이렇게 보타이를 하셨는데 쌈디 씨만 이렇게 목에 이렇게 귀여운, 이게 귀여운 건가요? 무서운 건가요? 뭘 하셨어요? 이거 뭔가요?
뭐예요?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좀 약간 귀여운 힙합, you know what I'm saying?
I'm saying.
와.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쌈디 씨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무대를 준비를 하셨는데, 팬들을 위해서 그 무대를 살짝 맛배기로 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떤 무대를 준비를 하셨는지.
정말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은 게요. 저희 둘이 하는 무대는 뭐 어떻게 보면 신선하지 않고 저희 셋이 하는 무대도 신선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 셋 말고도 더 엄청난 친구들이랑 같이 준비한 무대가 있고요. 누군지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보시고 깜짝 놀라셔야 되니까.
진짜요? 오늘 비욘세 씨 오시는 건가요?
진짜 놀라실 거예요.
비욘세 씨 오시나요?
비욘세 씨만큼의 임팩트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너무 크게 던졌나요?
비욘세 씨 지금 애기 보고 계시죠?
아, 예.
<laughs>
그러면, 네, 힌트라도 좀
약간 좀 힌트라도 주신다면.
힌트라도 좀 주세요.
주세요.
그냥
그럼 포즈 하나로 힌트를 드릴게요.
아, 그 포즈요.
아주 쉬운 포즈죠.
아, 자, 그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오, 싸이 씨인가요?
어?
혹시 이건
이거
혹시,
정말 어디서
약간
알겠습니다. 자, 거기까지.
많이 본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인지는 본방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믹 듀오 그리고 쌈디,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아주 영하고 fresh한 그런 힙합을 책임지는 세 분으로 남아주시길 바라고요. 자, 내년에도 멋진 그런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무대 과연 이 의미가 뭐였을지, 자, 여러분들 본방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